안녕하세요, 올댓부츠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용품 소식을 전해드리는 부츠 뉴스 시간입니다. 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잠깐 들여다볼까요? 얼마 전 축구용품 시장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대중들을 사로잡는 화려한 플레이 스타일과 뛰어난 축구 실력으로 슈퍼스타라는 말이 정말 잘 어울리는 선수죠. 네이마르 주니어가 더 이상 나이키 축구화를 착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난 삼십 일 나이키는 네이마르 주니어와의 후원 계약을 종료한다고 밝혔는데요. 네이마르 주니어는 열세 살일 때부터 나이키와 끈끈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 후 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둘은 함께 해왔는데요. 그러나 너무나 갑작스럽게 결별 사실을 밝히게 되었죠. 지난 이천십일 년 네이마르와 나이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일억 유로에 달하는 장기 계약을 맺었었는데요. 계약 기간 도중에 이렇게 갑자기 결별하는 데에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결별 이유에 대해서는 나이키와 네이마르 모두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리고 결별 소식이 나오자마자 네이마르의 새로운 계약에 대해서도 루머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명 프랑스 기자 모하메드 부압씨는 트위터를 통해 네이마르는 나이키를 떠나 푸마와 계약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이마르 주니어와 브랜드 푸마와의 계약이 확정된 것은 아직은 아니지만 프랑스 관련 소식에 대해서 나름 능통하다고 알려진 곳에서의 정보라서 상당히 유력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만약 네이마르가 정말 푸마와 스폰서십을 체결하게 될 경우에는 가장 최근 출시된 스피드 사일로 푸마 울트라 일 점 일을 착용할 것으로 예상되네요. 그리고 추가적인 시그니처 축구화에 대해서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네이마르 주니어의 상품성이라면 푸마도 시그니처 축구화에 대해서 충분히 긍정적으로 검토할 것으로 생각되네요. 다음 소식은 아디다스 축구화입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스피드 사일로 엑스 고스티드가 정식으로 출시되고 있는 지금, 아디다스는 이 엑스 고스티드를 가지고 스페셜 에디션 축구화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과거 아디다스의 초경량 축구화인 에프오십 아디제로 시리즈에서 영감을 받아 엑스 고스티드를 제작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에프오십 튜닛에 이은 사일로로서 이천십 년부터 시작된 에프오십 아디제로의 역사는 이천십오 년 단종될 때까지 프로 선수들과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축구화였습니다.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어 매우 반갑다는 생각인데요. 현재까지 엑스 고스티드 플러스 에프오십 아디제로의 디자인과 기능에 대해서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해외 채널들을 통해 흘러나온 루머에 의하면 이천십 년 출시된 에프오십 아디제로에서 디자인을 많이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며 축구화 기능은 엑스 고스티드 플러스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엑스 고스티드 플러스 에프오십 아디제로는 스페셜 에디션으로 한정판으로 제작된다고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최근까지 있었던 굵직한 소식들을 모아보았습니다. 네이마르와 나이키의 결별은 다시 생각해봐도 충격적인데요. 최근까지 시그니처 축구화를 열심히 홍보했던 이력이 있어서 더욱 크게 다가오나 봅니다. 앞으로 정말 푸마와 계약하게 될지도 상당히 궁금해지는 부분이네요. 저희 올댓부츠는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